때 그런 허수아비가 가지고 있는 어떤 어, 모티브와 이미지, 그리고 그거를 추구했던 어, 남궁원 작가의 어떤 작품 세계의 어, 통일된 일관성과 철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한번 어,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많은 예술가들이 어, 한 시대를 풍미하고 어, 그 사람들의 예술 세계를 다 보여주고 어, 생을 마감을 하죠. 어, 이 남궁원 작가의 그 작품 속에는 허수아비의 철학이라는 것이 세네 살 때서부터 자랐던 그런 가평이라는 고향에 대한 어떤 따뜻함, 기억과 추억과 그림, 그리움과 향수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러한 자기가 어린 시절 태어난 그런 고향을 위해서 자기의 작품 세계를 가지고 남궁원의 그림 축제를 가지고 이런 행사를 벌인다는 거는 어 사실은 뭐 관에서 하는 것도 참 힘들고 또 개인이 이런 것들을 모든 것을 다 꾸미고 어 설치하고 진행하는 것도 사실은 번거롭고 힘든 일이죠. 단순히 미술 전시뿐만 아니라 음악회며 그다음에 뭐 퍼포먼스며 또 뭐 영화 상영이고.
어, 이 특정한 공간을 통해서 작가가 아끼고 있는 그런 그림들을, 어, 도네이션하기 위한 그런 기부 행사 같은 것은 참 우리가 볼 때 많은 사람들이 남궁원 작가의 새로운 면을 보는 거라고 저는 봐요.
전시합니다. 관람객들이 낸 기부금은 노화백의 딸이 남긴 유언에 따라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예, 기부도 하시고 좋은 일도 하시고 그리고 멋진 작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특히 뭐 저는 남궁원 작가의 작품을 오랫동안 봐왔지만 이렇게 아주 일목요연하게 뭐 백 호에서부터 몇백 호 시리즈까지 한목에 모아놓고 이렇게 작품 세계를 일람할 수 있었다는 것도 그 남궁원의 그림축제의 행사의 일환이 되었다는 게 미술사적으로 혹은 가평이라는 어, 지역에 어떻게 본다면은 그 자라 페스티벌 재즈 외에는 사실은 없는데 아주 의미 있고 깊은 그런 행사라고 저는 어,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보통 가평을 이야기하면은 물 좋고 경치 좋고 정말, 어, 아주 숲이 우거지고 뭐, 어, 펜션도 많고 무엇보다 잣이 아주 유명한 그런 것으로, 어, 가-, 가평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그 이외의 문화적인 인프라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은 행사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미미하고 전무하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그것은 가평군에서 조금 더 잘 이것을 문화적인 행사로 development 시키고 업그레이드 시켜서 단순히 가평이 잣뿐만 아니라 문화예술이, 어, 아주 강력한, 어, 서울 근교의 아주 명소로 풀어나가야 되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아마 뭐 파주라든가 판교라든가 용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래도 비교적 좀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행사도 많고. 그런데 이 가평에는 짜라 페스티벌, 재즈 페스티벌 외에는 사실은 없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볼 때는 이런 행사를, 이 남궁원의 그림축제 행사를 뭐 아트 페스티벌이나 이런 것으로 조금 더, 어, 승화시켜서 가평군하고 같이, 어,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조금 더 장르며 표현이며, 어, 미술 행사로 좀 더 크게 확대시켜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 가평의 문화위크 해서 뭐 한 일주일이나 열흘을 가평 문화예술 축제의, 어, 한 계기로 삼는 것은 저는 꼭 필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이렇게 또 뭐 스튜디오도 만들고 또 전시장도 많고 그러니까 가평군청이 이 공간을 어 단순히 한 음, 작가 남궁원의 공간이 아니라 우리나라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작가들의 공간으로 같이 어떻게 윈윈할 수 있는가를 가평군에서 이것을 스튜디오를 만든다든가 전시장을 만들면 엄청난 경비가 들어가는데 이런 것이 있으니까 그걸 잘 활용을 해서 훨씬 더 가평 군민들에게도 문화예술에 대한 향수를 느끼고 얼마든지 어, 관람을 해서 정말 어, 문화를 사랑하는 가평 군민들에게 가장 주옥 같은 공간이다라고 하는 것을 서로 진지하게 고민하고 협의해 볼 필요가 저는 있다고 봐요. 그렇지 않고 어떻게 어, 문화예술에 대한 관광객들이 뭘 보고 오겠어요? 자선 인터넷으로 한번 다 살 수 있는데 그런 것 말고 와서 향유하고 산 좋고 물 맑고 숲도 좋고 또 대원사 같은 아주 예쁜 절도 있고 이렇게 먹을 것도 사실은 많은데 맛집도 많고 그런데 안 알려져 있거든요. 그것을 근데 먹는 것만 가지고 오라고 하기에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문화예술 페스티벌이나 축제라든가 이런 것을 같이 거기다가 끼워 넣어서 어, 한다면 내가 볼 때는 아마 아주 어, 좋은 그 인프라를 구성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광객을 보러 오고 또 그림을 즐기러 보고 감상하고 이런 기회가 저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본다면은 그런 점에서 가평군의 남궁원 작가가 어, 뿌리를 내리고 사는 것은 가평군으로 볼 때는 어떻게 보면 뭐 축복이라면 축복일 거예요. 뭐 내가 볼 때 언젠가는 또 뭐 가평군이 정말 아이디어를 잘 내서 우리가 미술관을 만들어 줄 테니까 작품을 좀 기증해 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저는 그런 것이 어 우리나라의 문화예술의 특히 지방이 인구도 자꾸 줄어드는 세상에 가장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그런 아트 프로젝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작가가 어떤 작가가 살아남느냐, 그리고 어떤 작가가 사람들에게 기억되는가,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한 세 가지 정도의 조건이 있다고 봐요. 첫째는 작가가 적어도 작품을 뭐 한 오백 점 정도에서 천 점이 되면 좋겠지만 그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적어도 작가가 백 호 오백 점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좋은 전시가 미술관이 생기면은 전시를 할 수도 있고, 근데 너무나 많은 작가들이, 어, 작품의 양이 현격하게 부족해요. 그래서 작가는 적어도 안 되면 삼백 점이라도 해서 작품이 좀 전시될 수 있고 투어할 수 있는, 그렇게 해야지 외국의 미술관에서 작품을 보내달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 백오십 점 정도가 필요한데, 그래서 작가가 일단은 작품의 양을 창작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것을 저는 조금 강조하고 싶고, 두 번째로는, 어, 컬렉터들이 혹은 화랑에서 그 작가를 피알하기 위해서 좋은 작가라는 것을 설명해 줘야 되는데, 작가들이 기본적으로 그 사람만의 브랜드를 못 가지고 있어요. 물론 한 작가가 자기의 작품 세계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 자칫하면 마니에리즘에 빠져가지고서 그 작품을 계속 울거먹는다는 식으로 표현될 수도 있는데, 뭐 절대적인 조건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안 그런 유일한 작가가 있다면 우리는 파블로 피카소 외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이것이 내 작품이다, 이것이 내 브랜드다라고 하는 것을 작가는 잊어서는 안 된다고 봐요. 만약에 김창렬 화백이 뭐 처음에 한 십오 년 물방울 그리다가 다른 걸 집어치우고 뭐 돌을 그린다든가 하고 또 뭐, 응? 나무를 그린다든가 강물을 그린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오늘의 김창렬이가 있을 수 있을까? 김창렬 화백은 뭐 정확하게는 사십구 년인데 오십 년 동안 그 물방울을 가지고 자기 작품 세계를 온전하게 자기 삶을, 인생을 거기다 바쳤어요. 그러니까 뭐 돌에다가도 그리고 낙엽에다가도 그리고 물방울을 하나도 그리고 세 개도 그리고 또 뭐 용벼청가 위에다가도 그리고 빨간색 위에도 그리고 까만색 위에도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오십 년 동안 물방울을 정말 많이 그려서 물방울은 김창렬의 옥소독산 이런, 어, 테마를 다루는 작가의 세계로 평가를 받고 있다 이거죠. 근데 안 그런 화가들도 있지만 작가가 뭐 어느 것 하나만 가지고 계속 그림을 그린다는 것이 자칫하면 반복이고 뭐 repeat라고 보지만 적어도 그것이 그 작가의 브랜드는 돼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작가의 시그니처가 되고 작가의 브랜드가 되고, 뭐 우리가 쿠사마 야요이 하면 호박, 뭐 로버트 인디애나 그러면 뭐 러브, 그 다음에 응? 요시토모 나라 그러면 그 정말, 어, 작은 그 소녀의, 어, 눈을 기는 모습, 이렇게 해서 그 작가의 확실한 브랜드가 만들어져야 되고 그것을 많이들이 인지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을 저는 어, 작가들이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라고 보고, 또 하나는 이제 마지막으로는 작가는 결국 자기 작품 세계를 어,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작가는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것을 가수가 노래 부르듯이 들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어떻게 본다면 어, 이건용 화백 같은 경우는 뭐 김그림 작가도 마찬가지고 뭐 성능경 작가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자기만의 어떤 그런 독특한 메시지를 평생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작가가 이런 옛날 얘기를 뭐 이런 이런 동화 들려주듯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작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념, 생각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어떻게 본다면 아주 포괄적으로 어, 흔들리지 않게 일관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봐요. 뭐 예를 들면 뭐 프랑스 같으면 뭐 피에르 술라주 같은 작가는 다른 많은 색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검은색만을 가지고 평생을 이렇게 어, 자기 작품에 쏟아놓고서 어, 생을 마감해요. 다니엘 비렌도 마찬가지고, 특히 어, 베르나르 뷔페 같은 작가도 많은, 수없이 많은 테마를 다루지만 기법이나 스타일은 누가 봐도 베르나르 뷔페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인지할 수 있도록 작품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베르나르 뷔페 스타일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는 거죠. 뭐 정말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지만 어, 콜롬비아가 낳은 가장 대표적인 작가가 페르난도 보테로라고 하는 작가인데, 그 사람은 모든 그 대상을 여자면 여자, 또 뭐 사과면 사과, 배면 배, 뭐 모든 사람들을 다 빵빵하게 부풀리게 그려요. 이것은 그래서 보테로스크 스타일이라고 하는 어, 표현을 쓰는데, 그렇게 평생을 자기 스타일을 만들어서 보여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콜롬비아 대통령보다 더 유명하고 세계 십 대 작가의 그림값에 들 정도로 보테로가 어, 세계적인 작가가 된 거죠. 저는 작가가 자기 작품의 스타일을 명확하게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끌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뭐 제가 우리 남궁원 작가님을 알고 지낸 지도 저, 내 생각에 뭐 대충 한, 한 사십여 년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 어, 오랫동안 알고 있었던 이 작가의 새로운 면, 어, 개인적인, 어, 삶에 있어서도 그렇고 또 성장 과정에서 아, 그랬었구나 하고 약간 놀란 부분도 있고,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그 어린 시절에 고향에 대한 사랑, 고향에 대한 기억 이런 것을 허수아비라고 하는 테마로 끝까지, 어, 추구하고 있는 이런 것들은 참, 어, 놀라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그 다큐멘터리 영화에서 아주 다 보여지고 알 수 있어서 뭐 약간 길긴 했지만 그래도 아, 이 작가가 이런 개인적인 삶의 곡절도 있었고 또 특히 뭐 이렇게 뜨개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는 이 남궁원 작가의 아주 독창적인 그 작업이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김순미 부관장님의 그 내조가 없으면 거의 불가능한 작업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어쨌든 한 예술가의 어, 다큐멘터리적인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저는 아주 흥미로웠어요. 아니 뭐 아주 이렇게, 어, 남궁원의 어떤 그림 축제라고 해서 와서 보니까 일단 뭐 우리 남궁원 작가님의 작품을, 어, 많은 작품들을 한목에 볼 수 있어서 더 좋고 또 이렇게 작품을 열심히 많이 하고 있구나. 그리고 또, 어, 이 지역에서 작가가 어떤 뿌리를 내리고 살면서, 어, 자기의 마을, 고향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는 모습, 이런 것도 참 나름, 어, 감동적이고 아름다워 보였어요. 어, 뭐 힘드시겠지만 내가 볼 때 뭐 결국 군청하고 잘 협의를 해서 좀 더, 어, 서로 지원을 해가면서 상생하는 그런 문화예술 행사로, 어, 갖고 나갔으면 참 좋겠다라는, 어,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